안녕하세요, 모리의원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어, 원형탈모에 대한 어, 세 가지 이, 자주 하는 우리 저희 환자들이 자주 하는 질문을 좀 추려서 해볼까 합니다. 어, 먼저 원형 탈모가 완치가 되었을 때 염색이 가능하냐? 또 감, 당연히 가능하겠죠. 뭐 평생 염, 염색을 안 할 건 아니니까. 근데 이제 몇 개월 있다가 가능하냐 이런 질문인데, 일단은 먼저 원형 탈모가 완치되기 전에 어, 가능한지를 물어본다면, 원형 탈모가 지금 이 한창 진행 중일 때도 어, 염색을 할 수는 있습니다. 할 수는 있는데, 어, 한 경험상, 이거는 교과서에 나와 있는 건 아니니까 경험상 한 오 퍼센트 이내의 환자들에서 갑자기 원형 탈모가 엄청 악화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원형 탈모가 낫기 전에 염색을 해도 대부분은 괜찮은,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일부 환자들이 원형 탈모가 서너 개 있었는데 갑자기 머리숱이 다 빠지는 전두성 원형 탈모로 간다든지 이런 경우도 가끔 있어요. 근데 오 퍼센트 이내지만 오 퍼센트가 자기한테 해당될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을 좀 해주는 게 좋고, 그렇기 때문에 원형 탈모 중에는 웬만하면 꼭 필요한 게 아니다. 뭐 상견례를 간다, 선을 보러 간다, 소개팅을 간다, 뭐 이런 거 아니면 웬만하면 좀 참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원형 탈모 완치 후에 염색이 가능하냐, 몇 개월 있다가 가능하냐. 보통 이제 원형 탈모 완치해도 보통 한 육 개월 정도까지는 좀 잘 지켜보는 게 좋아요. 다시 재발할 가능성이 많고, 일 년 안에 재발할 가능성이 일 년 이후보다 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일 년까지는 조심해 주는데, 꼭 급한 게 아니면 조금 자제를 해주시고, 꼭 급하다 그러면 아까 그런 상황이 있으면 어, 하는 게 좋은데, 웬만하면 한 육 개월 정도, 이왕이면 일 년 정도 지내서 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원형 탈모 완치 후란 단어에서 우리가 원형 탈모에서 완치됐다는 기준을 알려면 이게 정확하게 아셔야 되는데, 원형 탈모 전으로 돌아가야 돼요. 원형 탈모 전에 있었던 밀도, 굵기, 길이, 심지어 머리카락의 색깔까지 흰색에서 원래 까만색이었으면, 원래 흰색이었으면 그냥 흰색이면 되는데, 원래 까만색이었는데 원형 탈모가 초기에는 이제 흰색으로 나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이제 색깔까지 까맣게 돌아가야지 원형 탈모에서 완치가 됐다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원형 탈모에 흑채를 쓰는 건 어떻게 생각하느냐. 자, 원형 탈모가 이제 뭐 한두 개 있고 머리카락으로 이제 기존에 자기 머리카락으로 이제 덮이면은 상관이 없는데, 어, 앞 헤어라인 쪽에 있거나 여기 생각보다 너무 크거나 다발성을 해서 머리가 거의 뭐 한 삼분의 일 이상이 많이 빠져 있거나 이러면 누가 봐도 이제 문제가 생겼다는 걸 알죠. 그렇기 때문에 사회생활이 쉽지 않기 때문에 뭐 가발을 쓰는 경우도 있는데, 이때 흑채를 쓰는 분들도 제법 있어요. 예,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럼 쓰냐 안 쓰냐.
흑채를 쓰면 일단은 좋지는 않습니다. 원형 탈모는 이런저런 자극에 대해서 민감하기 때문에 예, 손 안 대는 게 좋은데, 인위적인 자극은 특히 흑채는 머리카락 가루 같은 게 되게 이제 풀처럼 sticky하게 찐득찐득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두피에 딱 붙어요. 그리고 흑채가 돼 있으면 원형 탈모가 나빠지고 있는지 호전 중인지 예, 구별도 쉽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흑채에 대한 자극 때문에 자극 자체도 원형 탈모에 좋지도 않고요. 그래서 어, 흑채보다는 평상시에 그냥 다니고 꼭 필요한 장소가 있으면 이왕 가, 가발보다는 모자, 모자는 이제 이왕이면 밝은 색에 구멍이 잘 통하고 이제 바람이 잘 통하고 이제 좀 얇은 그런 색의 모자를 쓰는 것을 오히려 추천합니다. 자, 다음 질문, 마지막 질문입니다. 전체적으로 머리카락이 자꾸 와장창 빠지는데 이런 경우에도 원형 탈모라고 말을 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인데요. 자, 원형 탈모가 갑자기 전두성 원형 탈모로 오는 경우도 있어요. 이걸 알로페시아 토탈리스라고 그럽니다. 또는 몸의 전체 모든 체모까지 다 빠지는 것을 어, 전신성 원형 탈모 또는 범발성 원형 탈모라고 그래요. 이런 경우에는 알로페시아 유니버살리스라고 그래요. 우주죠. 아주 크-, 제일 큰 단위죠. 하여튼 이런 경우에는 머리카락이 전체적으로 빠지는 느낌이 나요. 어, 딱 보면 우리가 머리카락이 빠진다 했을 때 일반 탈모, 남성 여성 탈모가 어, 요즘 머리 왜 이렇게 많이 빠지지 뭐 이 정도는 있어도 흔히 말하는 한 움큼씩 이렇게 머리카락이 빠질 때 이렇게 하면 보통 사람은 잘 안 빠지는데, 보통 서너 개 빠지면 탈모를 의심해 볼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잡아서 했는데 손에 막 스물 개, 백 개가 묻어난다 이러면 거의 뭐 원형 탈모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어, 그런 경우는 이제, 어, 머리가 이제 불과 짧으면 일주일, 길어도 한 달 안에는 머리가 저처럼 풍성했던 머리가 싹 없어지죠. 음, 그래서 가-, 굉장히 순간적으로 막 엄청나게 당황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도 원형 탈모가 맞습니다. 이럴 때는 빨리 오셔가지고, 어, 그냥 기다리면 육 개월 있다가 저절로 회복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어, 다른 동반되는 어, 자가면역 질환이 같이 있을 경우에는 잘 안 나으니까, 안 나으니까 그런 경우에는 꼭 탈모 병원을 찾아서 꼭 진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질문에 대해서 평상시 좀 흔한 질문 세 가지에 대해서 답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